저는 작년에 남편과 이혼하고 현재 혼자 살고 있는 35살의 돌식녀입니다. 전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7년 정도였는데 정말 지금 와서 다시 생각해봐도 힘들고 지긋지긋한 결혼 생활이었어요. 남들은 이혼하고 나면 가끔 전 남편 생각도 나고 결혼 생활할 때 좋았던 기억도 있기 때문에 다시 새로운 사람을 찾게 된다던데 저는 전혀 아니고 전 남편과 시댁인간들 때문에 앞으로 영원히 재혼할 생각은 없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결혼하기 전으로 시간을 돌리고 싶고 아예 결혼 생활 자체가 제 기억에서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 부부가 이혼하는 데 있어서 제 잘못이 완전 없던 건 아닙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밥그릇도 못 챙기고 마땅히 해야 할 말도 못한 제가 바보 같았었죠. 이렇게 이혼하고 1년이 다 지난 지금에 와서도 계속 후회하고 그때의 악몽을 꾸고 살고 있습니다. 딱 한 가지 후회되는 건 그때 좀 더 시댁을 뒤집어 엎고 욕이라도 더 시원하게 했어야 하는데 더 날뛰지 못했던 게 한으로 남네요. 대체 저를 얼마나 호구로 알았으면 최근에도 그 악마 같은 인간들이 아무렇지 않게 연락을 해가면서 다시 지옥으로 돌아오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집안 식구들 얼굴이 꿈에 나오면 자다가도 소리를 지르며 일어날 정도인데 나한테 그렇게 못되게 굴고 지금 천벌을 받고 있구나 생각도 들고 기분이 요상하더라고요. 퇴근하고 혼자 집에 들어앉아서 술 한잔하고 있으면 순간 화가 머리 끝까지 났다가 시댁 인간들 힘들어서 쩔쩔매고 있을 모습 상상하면 금방 또 기분이 좋아지고 이러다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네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정확한 제 친정 집안 이야기를 하자면 너무 길고 지루하고 짧게 요약하자면 제가 20살이 되던 해에 친부모님과 인연을 끊었습니다. 부모님에게 저는 한없이 모자란 자식이었고 사춘기 시절에도 갈등이 너무 심했어요. 저보다 2살 많은 오빠랑 너무 많은 비교를 당하기도 했고 제가 두 분의 기대에 못 미치는 바람에 항상 집안에서 없는 자식 취급을 당하며 살았습니다. 그래도 낳아주고 키워주신 부모니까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성인이 될 때까지 밥 주고 재워주고 학교 보내주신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결국 제가 20살이 되던 해에 부모님이 먼저 집에서 나가라고 하셨고 저는 1,000만 원을 받아들고 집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단 한 번도 부모님을 찾지 않았고 부모님도 제게 연락해온 적 없어요. 부모님 두 분 중에 특히 아빠가 제게 큰 잘못을 한 적이 있고 솔직히 이야기해서 저도 그 뒤로 좋은 딸이 되길 포기했어요.
20살 이후로는 직접 돈 벌면서 혼자 살았고 간단한 아르바이트부터 공장을 거쳐 사무 관련 자격증을 따고 회사를 다니다가 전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남자 만나서 결혼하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도 없었고 가족이라는 것에 대해 좋은 기억이 전혀 없다 보니 가정을 이룰 생각 없이 혼자 살 생각이었죠. 전 남편은 저보다 4살이 더 많은 거래처 회사의 대리였고 처음부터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이야기했지만 그 사람이 저를 끈질기게 쫓아다니고 계속 호의를 보여서 만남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제 출신 배경이 다른 사람들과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술 한잔하면서 제 과거의 모든 것을 다 이야기했죠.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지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연애는 그만두는 것이 낫다고요. 애초에 당신 부모님이 나 같은 여자를 마음에 들어할 리 없으니 결혼 생각은 하지도 말고 1, 2년 연애하다가 언제라도 좋은 여자 만나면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도저히 평범한 사람들처럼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아이를 낳고 살 자신이 없다고 했더니 이 남자는 자기가 자신이 있다면서 한번 믿어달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이 남자도 아버지가 안 계시는 편모 가정이었고 시집간 누나 하나와 그리고 저보다 한 살 많은 여동생도 하나 있었어요. 그 사람과 2년 정도 연애를 한 뒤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고 시댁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었어요. 걱정이 정말 많았지만 생각보다 집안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직 시집 안 가고 있었던 막내 시누와 시모 그리고 제 남편까지 세 식구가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이 남자에게 시집가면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 수 있을 거라는 커다란 착각에 빠졌습니다. 제 주변에는 결혼에 대해서 조언을 해줄 만한 사람도 없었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른 채 남편과 시부모님이 정하는 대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시댁도 별로 돈이 없었고 남편도 모아놓은 돈이 거의 없었죠. 겨우겨우 오래된 낡은 빌라에 대출까지 받아서 신혼집을 구했고 혼수부터 예단까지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도 몰랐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사오라는 대로 다 맞춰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저 혼자 살면서 돈 쓸 일도 별로 없었고 결혼 전에 모아놓은 돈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제 쪽에서 결혼 준비는 그리 어렵진 않았어요. 결혼식 날 저는 다른 가족들 없이 신부 측 하객으로 제 고등학교 친구들 몇 명과 회사에서 친한 동료들 몇 명만 초대한 채 조촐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남들에게 말 못할 사정도 있어서 결혼식은 하고 싶지 않았지만 시댁 식구들이 끝까지 해야 한다고 말씀하셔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죠. 그렇게 시작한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굳이 좋은 기억 하나를 억지로 뽑아보자면 신혼 초반에 퇴근길에 만나서 손잡고 길거리를 걷는 일 정도가 있겠네요. 시어머니는 저를 엄청 미워하거나 괴롭히진 않았는데 우리가 결혼할 때부터 건강이 항상 좋지 않으셨고 그 집안에서 실제로 시부모님을 케어할 수 있는 사람은 남편과 저뿐이었습니다. 이런저런 보조금이 나오긴 하지만 생활비조차 해결이 되지 않았고 어머님의 병원비와 생활비를 저희가 다 부담해야 하더라고요. 시집가서 살고 있는 큰 시누이는 저희가 돈 이야기만 하면 힘들어 죽겠다는 소리를 먼저 하고 막내 시누이는 백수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그나마 맞벌이하며 살고 있는 남편과 제가 상당히 부담을 지면서 살았어요. 둘 다 중소기업을 다니느라 월급도 변변치 않은데 우리 두 사람 생활하고 어머님 병원비와 생활비로 상당한 돈이 빠져나가니까 경제적으로 너무 팍팍하더라고요. 언젠간 내 집도 사고 싶고 아이도 낳고 싶은데 당장 눈앞에 닥친 현실, 이 힘드니 그런 먼 미래의 일까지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월급 받고 고정으로 나가는 돈이 다 빠지고 나면 우리 생활비로 100만 원도 남지 않을 정도로 힘든 상황이었고 살면 살수록 더 막막하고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그래도 결혼 전 혼자 살 때는 가끔 친구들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수다 떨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었는데 결혼하고 나니 그런데 쓸 돈도 시간도 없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용돈이 거의 없으니 친구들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되고 주변에서 자기가 사줄 테니 나오라고 해도 얻어먹을 염치가 생기질 않았어요. 얻어먹으면 언제 한 번은 제가 사야 하는데 그 돈조차 쓸 생각하니 무서워졌어요. 덕분에 제 친구들 사이에서 결혼하더니 사람이 이상하게 변했다는 소리까지 들었고 남편과 악착같이 아끼면서 살았어요. 그래야 매달 적자 안 보고 간신히 얼마라도 남겨서 단돈 50만 원이라도 저금을 할 수 있더라고요. 아끼고 돈을 모으는 것은 하다 보니 결국 몸이 적응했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모아야 한다는 생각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주변에서 다들 저와 남편을 욕하고 멀쩡하던 인간관계도 점점 사라져갔지만 그래도 그때는 그게 궁상 떨고 민폐 끼치는 줄도 모른 채 돈 한 푼이 아까워서 벌벌 떨며 살았어요. 그래도 남편이랑 안 입고 안 쓰고 아끼며 살다 보니 돈은 점점 모이더라고요. 처음엔 대출까지 받아서 빌라 전세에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덧 그 대출도 다 갚고 아파트에서 전세 살다가 몇 년 전에는 기어코 내 집까지 마련할 수 있었죠. 시부모 병원비에 매달 용돈까지 드리면서 정말 악착같이 모았습니다.
내 집으로 이사하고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이제부터는 좀 마음 편하게 살고 한숨 돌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결혼 생활을 몇 년 해보니 제가 아이를 키우기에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고 남편과 긴 시간 상의 끝에 아이가 지는 건 진작 포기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결혼 생활에서 제가 한 선택 중에 유일하게 잘한 선택이라 생각이 드네요. 집을 사는 데까지는 결혼하고 5년이 넘게 긴 시간이 걸렸지만 그 모든 것을 날려버릴 때까지는 고작 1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집대출금 갚아가면서 앞으로는 조금 더 여유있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번엔 막내 시누이가 제 인생을 갉아먹었어요. 시누이가 당시 결혼하겠다고 만나던 남자가 있는데 직업도 불분명하고 제가 봤을 땐 당최 뭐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자기가 좋다는데 옆에서 뭐라 할 위치도 아니라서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 있었더니 둘이서 마음대로 살림을 차리고 사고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6개월 사이에 각종 핸드폰 소액 결제 카드론 신용대출부터 대부업체까지 시누이의 명의로 다 빌려서 그걸 들고 남자가 도망갔어요. 둘이 결혼하면 금이천으로 같이 장사하면서 살자 했다는데 나이를 어디로 먹었는지 그런 사기꾼에게 잘도 속아 넘어가더라고요. 시누이가 대출받은 원금은 2천만 원이 채 안 되지만 대부업체에서 보증서 준 것도 있고 시누이가 어떻게든 자기가 알아서 해보려고 숨기는 사이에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어요. 거의 5천만 원이 다 된 상태에서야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없으니 울면서 털어놨습니다. 시누이는 제대로 된 직업도 없고 가끔 아르바이트나 계약직으로 몇 달 정도 하는 일만 했었기 때문에 도저히 그런 빚을 갚을 능력이 없었어요. 이자를 갚기에도 쉽지 않은 일이고 우리 식구들 중에 당장 그런 목돈을 가진 사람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저희도 집을 사면서 대출을 받을 만큼 받은 상황이라서 어떻게 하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결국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니께서 살고 계시던 전세집을 내놓고 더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시겠다 하더라고요. 남은 차액으로 시누이 빚을 갚아주시겠다 하는데 어머님 사시는 집을 빼서 그 돈 갚고 나면 전세는커녕 월세로 살아야 할 상황이었죠. 어머님 연세가 있으신데 이제 와서 월세 살기 시작하면 그 월세와 생활비는 대체 누가 감당한단 말입니까? 결국 시누이의 빚은 우리 아파트를 팔아서 갚아줬고 저희 부부는 다시 남의 집 전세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남편은 이 정도는 아무 일도 아니라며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된다 하는데 막상 저는 눈앞이 캄캄하더라고요. 내가 무엇을 위해 결혼하고 지금까지 개고생을 하며 살았을까 싶었습니다. 20대 나이에 결혼해서 어느덧 30대 중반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 다시 결혼 생활 처음으로 돌아가니까 미치고 팔짝 뛸 것 같았습니다.
분한 마음에 남편과 욕도 하고 소리 지르며 싸우는 날들이 반복이었는데 그때 남편이 맨날 제게 했던 말이 원래 가족이라면 서로 이 정도 해주는 건 당연하다 하더라고요. 너가 가족이 없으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야. 라고 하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 큰 충격이었어요. 몇 날 며칠 시누이 문제로 남편이랑 싸우고 있는데 그 소식을 전해들었는지 어느 날 작은 시누이가 저를 찾아오더라고요. 처음엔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라도 할 줄 알았더니 다짜고짜 화를 내고 제 뺨을 때리며 자기네 집안 모든 불행이 제가 이 집에 시집오고 나서부터 시작됐다고 하는 겁니다. 시어머니 몸이 아프기 시작한 것도 제가 시집 오자마자 시작됐고 본인도 원래대로면 그런 사기꾼을 만나지 않았을 텐데 저 때문에 재수가 없어서 집안이 풍비박산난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약 1년 동안은 거의 지옥에서 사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뭔 놈의 인간들이 그렇게 가족 단합력이 좋은지 시모부터 큰 시누이 작은 시누이까지 집안이 똘똘 뭉쳐서 저만 보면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 와중에 저를 지켜줘야 할 남편이란 놈은 아예 남의 일 보는 듯 했고 두 시누이가 번갈아가며 우리 집 거실까지 들어와 제 멱살을 잡고 욕을 하고 있어도 아무 소리 안 하고 가만 보고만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때쯤부터 이미 상태가 안 좋아서 병원에 검사받으러 가야 한다고 하면 시누이들은 전부 나 몰라라 하고 남편은 저보고 어머니 모시고 병원 다녀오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나한테 욕할 땐 언제고 당신 엄마 모시고 병원을 가야 하냐고 할 때마다 남편도 화를 내며 발끈하고 소리 지르다가 악에 받쳐 싸우게 되었어요. 진짜 이렇게 살면 내 인생 낭비하는 기분이고 결혼 생활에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 지옥 같은 상황을 더는 못 버틸 것 같아서 남편에게 제가 먼저 이혼할 테니 내 몫의 재산 분할이나 해달라고 했어요. 남편은 무슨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자주 보던 대사처럼 야, 너한테 줄 돈이 어디 있어, 이혼하고 싶으면 당장 짐 싸서 나가, 돈 한 푼 없으니 맨몸으로 나가라고 하는데 너무 황당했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쉰 적 없이 계속 돈 벌었고 결혼 전에 모아놓은 돈도 결혼 생활 중에 다 써버렸는데 이제 와서 저보고 몸만 나가라고 하면 그게 사람의 할 소리입니까? 이혼 이야기를 제가 했다는 말을 전해 듣고 시누이들이 또다시 저희 집에 찾아와서 어떻게 감히 뻔뻔하게 돈 달라는 소리를 할 수 있냐며 욕을 하고 싸웠고 특히 작은 시누이는 주방에서 홍두깨를 하나 들고 와서 저를 때릴 기세로 휘두르며 달려들었습니다. 저도 그때는 제 몸을 지키기 위해서 큰 시누이의 머리채를 움켜쥐고 한 움큼 뽑았고 작은 시누이를 넘어뜨려 놓고 홍두깨를 뺏어들고 마구잡이로 휘둘렀어요. 태어나서 남들이랑 싸워본 건 처음이었는데 저도 제가 그렇게 잘 싸울 줄은 몰랐습니다.
나중에 정신을 차려보니 일방적으로 제가 두 시누이들을 혼내주고 있었는데 자기 동생들이 울고불고 살려달라 난리가 났더니 그제서야 남편이란 놈이 와서 저를 뜯어말리더라고요. 그 길로 저는 집을 빠져나갔고 작은 원룸 하나 구해 거기에 살면서 이혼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곧바로 남편과 시누이들을 고소했습니다. 그 집안 식구들이 똘똘 뭉쳐있을 때 제 편 들어주는 사람은 오직 변호사 하나뿐이었어요. 석 달 넘는 긴 시간 동안 싸우고 난리 피우며 뒤로는 그 집안 식구들에게 협박까지 당하는 와중에 변호사가 하는 말만 믿고 끝까지 버텼더니 결국 협의 이혼하고 재산의 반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폭행으로 고소했지만 그쪽에서도 쌍방으로 걸어오는 바람에 그건 서로 협의하고 없던 일로 해버렸네요. 사실 저는 손톱으로 긁힌 정도에서 끝났고 시누이들이 더 많이 다쳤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크게 억울하진 않았어요. 혹시라도 그 인간들이랑 길을 걷다 마주치는 것도 싫어서 지금은 회사도 옮기고 아예 멀리 떨어진 다른 지역으로 넘어와서 살고 있습니다. 돌아갈 친정도 없고 책임져야 할 시댁도 없고 먹여 살릴 자식도 없으니 차라리 마음이 홀가분해지더라고요. 그게 벌써 1년 전의 일이고 가끔 한번 이혼한 전남편이 술 먹고 전화해서 잘 지내냐고 자기가 그땐 미안했다며 보고 싶다는 술주정을 한 번씩 합니다. 그래도 나랑 둘이서 살 때가 좋았다며 특히 시어머니가 저를 너무 보고 싶어 한다는데 제가 굳이 남편 번호를 차단하지 않고 살려놨던 건 미련이 있어서가 아니라 가끔 한 번씩 그런 말 들을 때마다 남편과 시댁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물론 그런 걸 보면 저도 정상은 아닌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시 합칠 생각은 전혀 없었고 남편에게 제가 이사한 지역이 어딘지도 알려준 적 없습니다. 혼자 지내는 이 삶이 너무 행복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느낄 수 있었고 그 이후로도 제게 접근하는 남자가 있었지만 전부 거절했어요. 이젠 누군가를 다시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한다는 것은 제겐 끔찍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더니 지난달에 또 한 번 전남편에게 연락이 와서는 자기 엄마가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고 혼자 집에 둘 수 없어서 간병할 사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혼 생활 막바지에 시어머니가 치매 기운이 있어서 병원에 다니고 계셨거든요. 하지만 요양병원은 절대 안 들어간다 하시고 사고 칠까봐 어머님 혼자 집에 둘 수도 없는 상황인데 저희 부부 이혼한 줄도 모르고 저만 부르고 저만 찾는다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왜 나한테 하는지 모르겠고 너네 식구들끼리 알아서 해결하라 했는데 갑자기 남편이 펑펑 울면서 불쌍한 자기 엄마가 살아봐야 얼마나 살겠냐며 치매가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한데 조만간 요양병원에 모실 거니까 그때까지만 와서 간호를 해달라 하는 겁니다.
저랑 이혼하고 나서 남편은 원래 살던 시어머니 집에 들어가 작은 시누이와 함께 살기 시작했는데 작년에 시누이가 또 다른 남자를 만나서 집을 나가버렸고 현재 전 남편이 어머님과 단둘이 살고 있어요. 낮에 출근하고 나면 몸도 성치 않은 노인네가 혼자 집에 있어야 하는데 남편은 그걸 저보고 와서 어머님 간병도 하고 집안일도 하면서 같이 지내라 하더군요. 저는 뻔뻔한 남편의 말을 들으면서 대체 저 집안 사람들의 뇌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궁금해질 정도였어요. 정신 차리라고 지금 우리는 이혼한 남남인데 어떻게 나한테 이런 부탁을 할 수 있냐고, 내가 그동안 당신 아는 술주정 들어줬더니 우리가 다시 합치기라도 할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앞으로 또 이런 말 할 거면 다신 제게 전화하지 말라고 핸드폰 번호도 차단하겠다고 했더니 전화기 너머로 전 남편이 엉엉 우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징징대는 소리를 더 듣고 싶지 않아서 끊어버렸지만 그 이후 한참 동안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이젠 내가 저 집안에서 일어나는 머리 아픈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이유였죠. 더 이상 연락하고 지냈다가는 끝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날 이후로 전 남편 번호를 차단해버렸는데 며칠 전 모르는 번호로 장문의 문자가 와서 처음엔 광고인 줄 알았더니 자세히 살펴보니 막내 시누이더라고요. 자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못했고 이러다간 오빠가 엄마를 요양원에 내다버릴 것 같다면서 제가 다시 돌아와서 엄마를 돌봐줄 수 없냐고 묻는 겁니다. 딱 한 번만 얼굴이라도 비춰줄 수 없냐며 구구절절하게 글을 써서 보냈더라고요. 그 집안의 딸이 둘이고 아들이 하나인데 삼형제 중에 아무도 자기 엄마 간호하고 모시겠다는 사람이 없구나 싶었어요. 당신들 모두 천벌받는 거라고 지금보다 더 고생해봐야 한다고 답장을 보내려다가 괜히 시비 걸었다가 긁어부스럼 만드는 것 같아서 그냥 시누이의 번호도 차단하고 말았어요. 그 집안 식구들이 저를 찾지 못하게 멀리 떨어진 동네로 이사오길 정말 잘했다 싶어요. 저는 요즘 직장에서 제가 맡은 일만 열심히 하고 집에 돌아오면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요. 더 이상 신경 써야 할 사람도 없고 제 얼굴 보면 돈 달라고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현재 생활에 정말 만족하고 있고 이렇게나마 멀리서 그 집안 식구들 벌받는 모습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